가루로 만들었다 그래요. 그래서 하여튼 그 뭔가 바꾸어지기를 원하고 뭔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, 우리가 잘못했어요, 우리 민족들이, 우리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으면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하면서 몸부림치고 발부둥치는 그 요시야의 마음이 느껴진다는 말이죠. 네, 너무너무 안타깝지만 오늘 말씀에 말하잖아요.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다 그럽니다. 그 이유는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격노하게 한 그 모든 격노 때문이라. 이 히스기야 왕의 아들 므낫세가.